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한 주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시작하는 한 주도 힘겨움에, 아이를 잃은 힘겨움에 계시다면 이 영상이 조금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토토입니다. 이름은 토토라고 합니다. 마지막 부분쯤엔요, 여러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오늘은 이 아이가 전해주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무지개 다리를 건넌 지 1년이 되었는데 가족들 보러 자주 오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가족과 함께 살면서 행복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사실 이 질문 굉장히 정말 90% 이상 많이 물어보시는 건데요. 범위가 사실 넓어요. 조금 수정을 할 수 있었다면 어떠한 일이 있었을 때, 그 상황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상황에 어땠니? 라고 물어보면 좀 더 여러 가지 디테일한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거든요. 다음에 이 영상 보시고 질문을 하실 때 행복했었니? 라는 전체적인 삶에 대해서 물론 똑같이 물어볼 수 있지만 좀 더 디테일하게 듣고 싶다면 작년 여름이면 또는 가을, 겨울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 그때 어땠어? 라고 이렇게 정확히 짚어주면요, 그때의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들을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전체적으로 정말 둥글게 대답을 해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다음에 질문 주시는 분들은 조금 질문을 자세하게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갑자기 떠나보내게 돼서 엄마가 당황했었는데 엄마에게 서운한 것이 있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환생을 준비한다면 어떤 모습으로 환생할 것인지 정해졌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그리고 엄마와 누나는 예전에 같은 토토의 모습으로 왔으면 좋겠는데 그것이 가능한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청의 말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교감을 마쳤습니다. 토토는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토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제가 본 처음 모습은요, 매장이었어요. 분명 매장 아닌 것 같거든요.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이 아이의 눈에는 반짝거리고 있습니다. 사람도 꽤 많아요.
난 이곳에 오는 것이 좋습니다. 또 와보고 싶어요. 라고 하고 있어요. 이곳은 생활마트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네. 약간의 기대감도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좀 이번엔 다른 매장이에요. 예, 마찬가지로 다른 매장인데 이번에는 다른 강아지들 친구들 냄새가 많이 느껴져요. 네, 많이 나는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강아지 용품점인 것 같다라는 그런 추측을 할 수 있었고요. 이곳도 난 좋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나를 조금 더 자극하는 느낌을 주고받고 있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난 이곳이 좋아요 라고 하고 있거든요. 네. 아이가 어디를 좋아했던 장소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토토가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사를 나누었어요. 안녕 토토. 내가 방금 본 곳은 토토가 좋아하던 곳이었을까? 라고 물어봤어요. 네, 맞아요. 난 그곳에 가는 것을 좋아했어요. 라고 합니다. 여러 소리와 냄새가 한꺼번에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곳이었으니까요. 집에서 듣는 소리와 냄새가 아닌 그보다 다른 것들이 훨씬 많아서 긴장도 되고 흥미있는 곳이었으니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점에 가는 것을 되게 좋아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저에게 남겨주신 질문을 물어보았습니다. 무지개 다리 건넌 지 1년이 되었는데 가족들 보러 집에는 자주 가곤 하니? 라고 물어보았어요. 벌써 1년이 되었군요. 저희에게 지상의 1년은 정말 빠르게 흐르는 시간이었는데 이곳에선 시간의 느낌을 거의 알아채지 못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자주 간다고 알려주세요. 엄마랑 누나랑 쉴 때는 옆에서 같이 쉬기도 해요. 내가 언제 가는가 보다는 엄마와 누나가 언제 알아채는가 일 거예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와 누나가 쉴 때 지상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 옆에 있었어요. 지금도 편하게 쉬고 있다면 난 그 옆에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살면서 행복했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슬펐던 것이 없었으니까요. 항상 불러주었고 찾아주었으니까요. 저와 함께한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제가 침울하고 우울해한 적이 있던가요?
생활의 모든 것에 전 항상 온 상태였어요 라고 합니다. 살아있었어요. 활력이 있었고 기뻐했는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받은 이미지들은 꽤 여러 이미지였거든요. 보이는 것들을, 제가 받은 것들을 전해드릴 테니까요. 그냥 이야기 그대로 한번 천천히 영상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넓은 바다, 넓은 바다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푸른 하늘, 네, 푸른 하늘. 들판이 계속 이어져 있고 계속 그 들판을 나아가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드론 영상 가끔 보잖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다의 해수면을 낮게 떠오른 상태에서 그 해수면을 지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꽃이 피어나는 순간, 그리고 태양이 떠오르는 순간, 물안개가 걷히는 이미지, 이런 것들이었거든요. 모든 것이 온전하고 완벽한, 그리고 아름다움을 느끼는 장면이 계속 비추어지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편안하며 따뜻한 상태였음을 알려주고 있었어요. 네, 저는 그런 영상들을 바라보면서요, 편안하고 자연스럽고 완벽한 상태였음을 토토는 그렇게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토토를 갑자기 보내서 당황했는데 혹시 엄마에게 서운한 게 있었니? 라고 물어보았어요. 내가 받은 모든 것에 비하면 서운할 것이란 게 없었습니다. 할 수 있는 한 엄마는 나와 함께 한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는 늘 나를 궁금해했잖아요. 내가 안 보이면 찾았으니까요. 사실 서운할 틈도 없었습니다. 엄마는 혹시 나에게 서운했던 게 있었을까요? 라고 묻고 있어요. 누나에게 가끔 놀러 간 것, 간식 때문이었어요. 라고 합니다. 누나 미안. 네, <laughs> 이 말도 합니다. 난 엄마에게 서운함을 가지고 있었던 적이 없어요. 있었다 해도 엄마가 준 사랑으로 다 잊었을 거예요. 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의 마음엔, 나의 가슴엔 서운함이 없습니다. 사랑이 많아요. 라고 하고 있어요.
환생을 준비하고 있다면 어떤 모습으로 오는지 정해졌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환생을 당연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다른 모습을 생각해보지 않았는데요? 라고 하고 있어요. 엄마랑 누나는 토토의 모습으로, 예전의 모습으로 왔으면 좋겠다고 하셔. 네, 이 말도 전했습니다. 네, 다른 모습을 그려보거나 생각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 같은 모습으로 갈 것이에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에게 전해주신 요청의 말을 아이에게 전했습니다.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이야기니까 잘 들어줘. 먼저 교감 때 토토랑 같이 있던 친구는 누구였니? 라고 물어봤어요. 네. 대답은 이렇습니다. 가족이었어요. 라고 합니다. 오래전에 라고 하고 있거든요. 저를 기다려주고 있었거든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가족이었다고 하네요. 토토가 떠나고 엄마가 많이 슬펐는데 환생해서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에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다고 하셔. 사랑하고 보고 싶다고 전해주셨어. 네, 이 말 전했습니다. 지금 토토가 이 말을 듣고요. 이야기를 해준 말이 있는데 이 말이 어쩌면 여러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대답은 이렇습니다. 당연하죠. 우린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생명은 불멸이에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필요에 의해 형태만 바뀔 뿐이에요. 라고 하고 있어요. 가전제품도 관리만 잘하면 50년 이상, 고치면 100년도 쓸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우리가 가전제품보다 못할 것 같은가요? 라고 묻고 있어요. 신은 가전제품보다 더 우월한 생명을 만들지 못할 것 같으신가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신이 가전제품보다 더 제품을 못 만들까요? 신은 그렇게 나약하지 않습니다. 우린 한 번의 생명으로 끝나지 않아요.
엄마가 원하는 만남을 바라는, 엄마가 원하는 만남을 바라는 마음을 신은 엄마에게 주었어요. 그 마음을 주신 신께서 만날 수 없는 현실 창조를 하셨을 리가 없잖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린 만날 수 있어요. 라고 하고 있어요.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되게 현실에 와닿는 이야기였어요. 네, 신은 우리가 다시 아이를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을 신께서 우리에게 주었는데 실제로는 네, 그렇게 할 수 없는 현실을 만들었다면 신은 장난하는 걸까요? 뭐지? 왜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마음을 주셨는데 그것을 못하는 현실을 창조했다라는 게 신이 그렇게 이중적일까요? 그런 부분도 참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한 가지 또 가전제품도 정말 잘 사용하면 100년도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신은 그 가전제품보다 더 못한가요? 만들어 놓는 게? 정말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이야기였거든요. 네. 신은 분명히 가전제품보다 훨씬 더 잘 만들 거거든요. 그걸 의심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저는 오늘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월요일 잘 보내세요. 주말 잘 시작하세요.